자, 일단은 쌈을, 양배추 쌈을. 양배추가 또 고기 같은 거에다 먹으면 좋은 게, 어, 이게 또 여러분들 또 이 소화를 또 돕잖아요. 이게 위 건강에도 되게 좋고. 밥을 조금만 뜯고 마늘 하나 올리고 피클 하나 올리고 고기를 소스를 찍어서. 네, 썸네일 때문에. 아, 음, 맛있다. 와, 되게 잘 어울린다. 아, 고기 이거 충분합니다. 저는요, 이거는요 충분해요. 야, 양배추 쌈 오랜만에 먹으니까 여러분 별미네요, 별미. 기름진 부분 하나. 이번에 마스터드로 한번. 어, 이거 고추 맵네. 어? 피클. 할라피뇨인가? 음. 양배추고 달짝지근하고. 음. 음. 이 고추 되게 매워요. 피클인데. 음. 쌈은 호박님, 깻잎, 양배추 순이에요? 아, 바람님은? 저는 상추가 제일 맛있어요. 고기에 제일 잘 어울리는 그냥 그 쌈은 상추 같아요. 상추 깻잎. 상추 깻잎이 짱인 것 같아요. 또 김치 한번.
음, 맛있다. 짜락짜락짜짜 쌈 싸 먹어. 음. 역시 쌈은 고기 쌈이에요. 아, 이 소스가 맛있네. 또 호세야 드셔보시면 아시지만 이 소스가 또 되게 맵, 맵거든요. 매콤하거든요. 마늘? 피클? 음. 음. 눈 다 뜬 거예요. 아니요? 이건 호세아 대표님이 보내주신 거예요. 맛있게 먹으라고. 푸. 이거 가끔 보내주세요. 푸 맛있게 먹는다고. 음. 어, 점점 흘러. 음. 네, 본사에서요. 푸님 옷은 어디서 사세요? 이태원이요. 이태원, 그 다음에 인터넷, 큰 옷 사이즈 파는 인터넷. <clears throat> 보통은 인터넷에서 사는데 이태원 갈 일이 있으면, 서울 갈 일이 있으면 가끔 들려요. 거기. 음. 음, 감사합니다. 고등 래퍼요? 아니요. 그런 거 나가본 적 없는데. 왜요? 혹시 거기에도 저 설마 나 닮은 사람 또 나오나요? 아, 이거 좀 작게 싸야겠네. 이거는 이제, 음, 여성분들이 남자친구 쌈 싸줄 때 밥을 더 조금 넣어야 되는데 사실. 어떻게 이렇게 쌈 조그맣게 싸지? 나는요 여러분들 크게 싸는 것보다요 작게 싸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게 이쁘게 싸시지?
그것도 스킬이야. 작게 싸는 것도. 한 입에 쏙 들어오게. 이거 안 다치잖아. 이거 어떻게 다치게. 여자분들 이걸 딱 다치게끔 싸더라고. 음. 진짜 닮았다고요? 아니, 누군데 이름이 뭔데요? 아니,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나 한번 올려보게. 고등 래퍼에 나온 이름이 뭔데요? 네? 그분 이름이 어, 어, 어떻게 되시는데 얘기해봐요. 괜찮아요. 이름은 모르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 양배추쌈 진짜 달다. 그냥 뭐 군 문제도 있고 그렇지만 아, 밉지 않아요. 그냥 랩 잘하고 음. 밉거나 막 그러지는 않아요. 근데 뭐 그런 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푸잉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아, 이 고추가 매콤하니 이거 좀 많이 넣어봐야겠다 이거. 이게 느끼한 맛을 확 더 잡아주네. 음, 감사합니다. 고추장이에요. 음, 맛있다. 아, 이건 의외로 궁합이 잘 맞아. 잘 맞아. 음, 이거 양배추가 아주 달큰하니 마음에 들어. 응? 좀 많이 싸보세요. 좀 왕쌈.
어우, 고추 맵네. 다 지금 짤 것 같아. 아, 이게 좀 양이 많으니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소스 조금 더. 피부가 콜라겐 같아요. 이거 칭찬이에요, 뭐예요? 음. 네. 오늘 선물 받은 거라 후라이팬에 구웠어요. 구울 때는 삼겹이 맛있고요. 오븐에다가 조리할 때는 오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껍데기가 바삭바삭하거든. 당구공 작잖아요. 당구공 안 들어가는 사람 있어? 어? 아, 아, 사구. 아, 사구는 이제 안 들어가지. 사구공은. 아. 근데 삼구공은 포켓볼공 삼구공은 들어가지 않나? 음, 사구는 크지, 그치. 음. 사구는 큰데 이런 게 기술이에요. 떨어지, 떨어지지 않게 먹기. <laughs> 별게 다 기술이에요. 뒤에 브로콜리요? 머스타드 좋아하는데 이 소스가 더 맛있어요. 일반 삼겹살이랑 완전 다르죠. 네, 이거는 이제 훈제로 만든 거니까. 음. 바크리스탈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같이 반반 찍어. 음.
음, 맛있다. 네, 살 쪘어요, 여러분. 음, 맛있다. 꿀맛이다. 먹방이님 어서오세요. 산타크로스 같아요. 음, 쌈 먹고 있어요. 많이 먹었어요, 쌈. 음, 맛이 있어. 어? 바닥에 지금 난리도 아니야. 월요일에 대청소해야 돼. 바닥이 지금 완전 밑바닥까지 갔어. <clears throat> 머리 맨날 깎으심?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깎아요. 음. 음. 사라졌어. 머리 커트비요? 만 이천 원. 저 만 이천 원 주고 잘라요. 네. 오 퍼센트 적립돼요. 블루클럽에서는 머리를 못 자르겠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제가 갔던 블루클럽에서는 어렸을 때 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 블루클럽이면 나름 스타일링을 하고 싶잖아요. 사장님, 여기 구렛나루 이렇게 좀 남겨주시고요. 요 밑에는 샤기컷, 여긴 투블럭으로 이렇게 올릴 거거든요. 좀 약간 센스 있게 좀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무표정으로 대답도 안 해. 나를 무슨 바보, 아, 약간 비읍시읍 같이 쳐다보시더니 바리깡으로 갑자기 얘기 끝났어? 이런 분위기야. 징징징징징징. 구렛나루 이런 거 남길 생각하지 마세요. 예? 블루클럽에서 뭐 스타일링 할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예? 아줌마, 저 요번에는 좀 약간 샤기컷의 투블럭 느낌으로, 음, 조카 징징징. 거기는 강호동이 가던 원빈이 가던 머리 스타일이 똑같습니다. 무조건 상고컷이에요. 어, 상고머리. 음, 딱 해군 느낌으로다가, 음, 징징징. 징징징 열다섯 판 하면 끝나요. 머리도 지가 감아야 됩니다. 예, 머리도 본인이 가서 감아야 돼요. 아줌마, 아줌마 죄송한데 머리 좀 감겨주세요. 그러, 그러면잖아요. 쳐다봐요, 이렇게. 말을 안 해요, 잘. 징징징징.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제가 갔던 데가 그렇다는 거예요. 아줌마, 저 내일 친구 결혼식이라 징징징징. 없어, 없어. 뭐 바라지 마. 아우, 잘 먹었다. 아, 배불러.
아! 징징징징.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아, 뿅!